사단은 지금도 22절 말씀처럼 우리의 악한 양심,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거짓된 우리의 양심을 공격하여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못 나가게 만듭니다. 특히 무엇을 말합니까? 22절 후반절에 말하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라는 권면은 여러분, 아마 저와 여러분에게 그 누구보다 사단이 우리에게 많은 얘기하는 걸 겁니다. 여기 강신일 목사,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좀. 근데 지금 네 모습으로는 참 마음도 아니고 온전한 믿음도 아니니까 지금은 못 나가겠지? 그래, 내가 봐도 못 나갈 것 같아. 좀 더 준비되면 그때 참 마음이 준비되고 온전한 믿음이 준비되면 그때 나가라. 여러분, 이게 참 맞는 말 같지만 사실 우리에게 능력이 안 되는, 오히려 우리를 낙심에 빠지는 메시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아야만 이루어지는 결과이기 때문입니다. 내가 마음을 먹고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예수의 피를 마음에 뿌림을 받아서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난 이후에 맑은 물로 씻음을 받는 영적인 상황이 비로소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. 내가 만들어낸 노력이 아니라 예수의 피를 내 마음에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는 것, 이것이 진짜 은혜의 시작인데 여러분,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의 보혈을 우리에게 다 허락하셨기에 우리가 할 일은 그 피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겁니다. 그것이 우리가 할 노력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수의 보혈 의지해야 됩니다. 예수의 피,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. 주의 보혈 믿으어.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. 할렐루야. 여러분, 이 찬양 우리가 참 많이 부르는 찬양이고 그 어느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고백일 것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, 그 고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. 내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의 보배로운 보혈 피, 매우 귀중한 보혈 피, 아주 능력이 있기에 오늘도 나를 은혜 자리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시고 악한 양심으로부터 피 뿌림을 받아 벗어나게 하사 온전하게 씻김을 받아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주님의 능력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를 사모하시고 갈망하시고 기도하시며 나아가십시오. 주님께서 이미 다 허락하셨습니다. 예수 보혈 의지하여 나아가심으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새 힘을 얻으시고 믿음 가운데 한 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